저는 악플 정리해보겠습니다. 님 몇 평에 사노? 그때도 그 이유가 있었겠죠. 어쩌라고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 제대로다. 안녕하세요, 썬더이대표입니다. 제 기사가 네이버 메인에 이렇게 떴더라고요. 20평 집에 40평의 짐 뭐부터 버릴까요? 신박한 정리왕의 대답은 이라고 해서 더 인플루언서 연재에 같이 했습니다. 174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2021 연말입니다. 다 정리를 해야 되죠. 정리할 거 많죠? 살 정리해야 되고 인간관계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고 일 정리, 뭐 서류 정리 다 필요합니다. 저는 악플 정리해보겠습니다. 20평에 왜 사노? 니 몇 평에 사노? 남편부터. 네, 많은 분들이 동감하고 계십니다. 마누라부터 버려라. 네, 뭐 공감할 수 있습니다. 버릴 수 있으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처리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건을 나눔을 하든지 전달을 하든지 폐기를 하든지 이거는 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제가 도와드릴 수 없으니 각자 마누라와 남편은 알아서 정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식탁을 거실에 두고 뭐 하는 짓이냐. 이 얘기는 신박한 정리 때 너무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정은표 씨 때 기억나시죠? 그분은 식탁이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이 원래도 창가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 인스타에 들어가 보시면 항상 식사하는 장면, 뭐 가족들이 함께하는 장면, 손님이 왔을 때 함께 밥 먹는, 차 마시는 곳 어딘지 아십니까? 가장 넓고 채광이 잘 들고 함께 있어서 좋은 공간, 창가 앞에 있는 그 테이블에서 항상 즐기신답니다. 경험하지 않고 눈으로 보고 판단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여자 사투리 너무 심해서 구치. 나는 네 악플에 구치. 웃지 말래요. 네 웃음에 발끈. <laughs> 자, 근데 사투리 갖고 너무 많아요.
저희 유튜브에서도 사투리 뭐 듣기 싫다 이런 말 많이 하긴 하죠.
예, 예. 정리왕 채널에서는 사투리 갖고 뭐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그냥 100% 지웁니다. 사투리도 못 쓰는 기, 서울말밖에 할 줄 모르는 기. 나는 서울말도 하고 사투리도 한다? <laughs> 우리 엄마 아빠한테서 태어났는데 왜 태어나놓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할 줄 아는 말이 사투리밖에 없습니다. 다 아는 얘기 지루하다. 아, 그럼 잘하고 계시겠네요. 뭐 잘하는 사람이 지루하다가 하면 괜찮습니다. 난 저 여자가, 네, 여기서부터 이제 기분 싹 상합니다. 그죠? 난 저 여자가, 이거는 그냥 공격하겠다라는 악플이죠. 난 저 여자가 신박한 정리해서 가구 배치 망가뜨리는 거 보고 의뢰인 저 짐 다시 옮기려면 열 받겠다 싶던데 뭔가 지금과 다른 배치를 보여줘야 한다는 강박이 이상한 가구 배차를 만든다. TV는 왜 거실 창과 마주보게 배치해? TV 볼 때마다 커튼 치나? 저 이거 50회에서 딱 한 번 했습니다. 거실 창하고 마주보게 하는 거. 그때도 그 이유가 있었겠죠. 이유가 없이 일부러 갖다 놓지 않습니다. 모든 게요. 우리 집 안에 제가 지금 오늘도 흥분했죠.
아, 랩을 하시네요.
우리 집안의 모든 물건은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로 가려면은 이게 일로 가야 되고, 연결, 연결. 그냥 퍼즐 맞추는 거 똑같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거실창과 마주보게 배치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앞전에 쭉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그거 설명 안 하고 하잖아요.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작가님도 굉장히 많이 골머리를 썼거든요. 그런 이유를 써야 되고 이 얘기를 언급했기 때문에. 근데 그 언급을 안 듣고 이거부터 이제 쓰는 거죠, 여러분. 전체를 안 보고 한 부분만 보고 하시는 분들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제사상 다 봤는데 한 말 거드는 시누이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열받아. 이게 열받으니까 지금 생각이 안 나네.
정리왕 대표님, 사진은 십몇 년 전 사진 같은데 <laughs> 이건 좀.
죄송합니다. 프로필을 매년 찍어야 되나 봐요. 근데 제가 이걸 4년 전에 찍었는 거라 가지고요. 제가 4년 전에는 이런 악플을 읽기 전에는 그렇게 고왔습니다. 진짜입니다. 사업 시작을 하고 많은 분들이 명예와 돈을 얻었다라고 하시지만 그와 함께 살도 얻고 젊음을 강제로 버려진 것 같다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요 파란 사진은 좀 심했습니다. 하지만 갈색 그거는 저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거기 때문에 갈색 셔츠를 입은 거는 계속 쓰고요. 이 소라색 입었는 거 폐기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천하의 정리왕이 혓바닥이 길어. 저 혀 정말 짧거든요. 아시죠? 우리 구독자님들 아실 거예요. 제가 혀 짧아가지고 발음 제대로 안 되는 거. 이 폐가 광고라는데 700원 간다. 700원 주세요. 자, 우리 계좌번호 여기 아래에 좀 넣어주세요. 이거 광고 아닙니다. 유튜브 광고 아웃. 광고 아닙니다. 기사 참 길게도 써주네. 돈을 만족하도록 많이 받았는가 봐. 돈 한 푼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코리아에서 저희하고 이렇게 인터뷰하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를 하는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간담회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기사를 보시고 황수민 기자님이 저희한테 추가적으로 좀 기사를 요청하셔가지고 한 것이지 돈은 하나도 드리지 않았는 거. 그리고 요즘에는요 여러분 이런 거 광고하는 거 다 써야 되니까 괜한 오해하지 마세요. 광고를 하더라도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마세요. 광고하는 것도 제 얼굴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하고 논의하고 몇 번 써보고 괜찮은 것만 여러분한테 권유를 해드리고 광고를 해드립니다. 또 광고 한 번씩 찍고 해야 저도 그렇고 유튜브에 함께 하시는 우리 소속사도 그렇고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한 번씩 소고기 먹어야 되죠. 습성은 못 바꿉니다. 비우면 다시 채우게 돼 있다. 쓸데없는 과소비만 부추기지 마라.
그래도 조금 밑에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주는 매우 훌륭한 직업이래요.
여러분, 네, 참 죄송합니다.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은 담비 팀장님이 말하는 것처럼 꿈과 희망을 주는 좋은 직업이다, 좋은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데 네이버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써주시는 글이겠죠? 너무 신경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과소비 부추기지 마라.
화가 좀 나네요. 그런데 좋은 얘기도 있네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늘 집 청소를 해도 어딘가 어수선한 느낌이 있었는데 물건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봐야겠습니다. 조언 감사드려요. 정리왕 활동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책의 악플 중에 많은 것들이 쓸데없는 지 얘기만 하고 노하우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 있는데요. 저는 노하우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 많은 노하우들을 실행하려는 내 움직임, 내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철학이 담긴 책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내년 이제 2022년도에 책이 또 나옵니다. 실전 노하우 끝판왕 우리 집 정리 공간 컨설팅 백과사전 나오니까 여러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거하고 그거하고 같이 하면은 실행력 플러스 노하우 딱 해가지고 여러분의 집을 바꾸는데 좋은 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았던 좋은 글이 100개 중에서는 99.9개 라고 해도 되나요? 아주 아주 많았어요. 그것만 보면 참 감사한 일인데 저도 사람인지라 이런 글들을 보면 화가 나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악플 쓰지 마세요, 여러분. 저 잠깐만이지만 여기서 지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아, 그리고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악플 쓰시는 분들, 비난하시는 분들, 여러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의 그 자국자국들이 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지금 만 2년이 됐는데 그 전에 유튜브를 공부하려고 1년 넘게를 제가 공부를 했거든요. 그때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기태의 키네마스터라는 편집 방법을 알려주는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서 너무 고마운 거예요. 쉽게 잘 가르쳐줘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댓글을 썼습니다. 내가 혹이나 유튜버로 성공하게 되면 다 당신 덕분입니다 라고. 저는 그걸 썼는지도 기억도 안 나잖아요. 근데 그 밑에 10만 됐어, 20만 됐어 라고 해서 제 글 밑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써주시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그게 그렇게 남겨져 있을지. 똑같습니다. 내가 어디 가서 그냥 그 순간에 화나는 마음, 불편한 마음을 쓰면요, 여러분 곧 성공하실 거잖아요. 여러분도 달라지실 거잖아요. 그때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편안하게 봐주시고요. 정말 보기 싫으시면 악플 쓰지 마시고 X 창 닫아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사실은 좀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 아까 삭제했다 그랬잖아요. 삭제하기 전에 다 캡처해둡니다. 다른 이 정리 관련된 유튜버님한테 가서 저를 막 욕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 사람을 칭찬하는 거는 그거는 괜찮아요. 다 색깔이 다르니까. 근데 그분 밑에 글에다가 요즘에 TV 나오는 그 사투리 심하게 쓰는 사람, 현장 일 하지도 않고 서서 입만 이렇게 떠든다, 그런 사람은 전문가가 아니다. 이렇게 현장을 직접 나서서 하는 당신이 진짜 전문가다. 뭐 이렇게 쓰신 게 있는데요. 캡처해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아이디 구글 메일도 접수를 해놨습니다. 그거 빨리 지우세요. 그게 몇 번 쌓이고 나면은 네, 저도 어떻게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저 현장 일 안 했다고요? 지금 몇 가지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 현장에서 고객하고 우리 직원들하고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모든 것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후회하시기 전에요, 빨리 삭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화가 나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아니다라고도 또 얘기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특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떠한 철학을 가지고 어떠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100% 만족하는 컨설팅이 아직 한 건도 없습니다. 그만큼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낌없는 칭찬해 주시고요. 아낌없는 비난 댓글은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를 사랑하시는 구독자님만 들어가세요. <laughs> 진짜 진짜 제대로 들어가지 마! 악플 쓴 사람 뒤끝 진짜 장년이지.
근데 댓글들이 약간 다 이런 거예요. 그냥 어쩌라고 약간 이런 건데 이런 거 왜 다시는 거지?
뭐 어쩌라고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 제대로다 진짜. 진짜 막 사투리 막 영화에서 엄마서 볼까 사투리 잘 안 쓴다 이거 이제 많이 고치는데.
말 고쳐주시긴 하셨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연기하시거나 이제 재연을 하실 때.
그럼 아, 재연할 때. 아, 그래. 이게 말할 때는 괜찮은데 재연할 때 사투리 많이 써요? 어, 그렇구나.